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윤석열의 지지율이 대폭락하면서 국힘당은 지금 심각한 내홍에 빠져 있습니다. 김종인은 윤석열을 향해 연기만 해달라며 아바타 역할만 하라고 하면서 후보를 개무시하고 국민을 무시하지 않나, 난리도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지요. 지지율이 참으로 무섭기는 무섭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어떻게든 분위기를 끌어보겠다는 심산인지 포털에 이러한 기사들이 올라옵니다. 경남대선 여론조사 이재명 이십팔 퍼센트, 윤석열 삼십사 점 육 퍼센트, 육 점 육 포인트 격차라는 제목으로 케이비에스발 여론조사가 올라오지를 않나. 부산 여론조사 윤석열 사십일 점 이 퍼센트, 이재명 삼십 점 팔 퍼센트, 십 점 사 포인트 격차라는 제목으로 케이비에스 부산, 부산 엠비씨, 케이엔엔 지상파 삼 사가 리서치앤리서치에 의뢰해서 실시한 신년 여론조사가 제목으로 올라오지를 않나. 한눈에 봐도 어떻게든 윤석열 띄우기 위한 제목으로 기사들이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올릴 것 같으면 호남에서 조사한 것도 메인으로 올라오면 형평성에 맞을 텐데 참 노력들 대단합니다. 그런 가운데 가장 우측으로 기울어져 있다고 평가되는 데일리안의 여론조사도 공개가 됐는데, 늘 윤석열이 앞선 것으로 조사됐던 데일리안이 여론조사 회사인 주식회사 여론조사 공정에 의뢰해서 지난달 삼십일 일부터 이달 일 일까지 실시한 정례조사에 따르면 다자대결에서 이재명 후보 삼십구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윤석열 삼십육 점 팔 퍼센트를 각각 기록했다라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데일리안에서 의뢰한 여론조사에서조차 이재명 후보가 앞선 것으로 나왔다라면 거의 모든 여론조사에서 이재명 후보가 상당 부분 앞서고 있다라고 해석을 해도 크게 무리수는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튼 늘 그래왔지만 매번 선거 때마다 검찰과 언론의 선거 활동은 끊임없이 자행되어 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요? 이런 소식이 있었습니다. 화천대유에서 뇌물을 받았다는 혐의로 구속된 유동규 전 본부장이 압수수색을 받기 전에 통화한 것으로 알려진 사람이 여럿이 있는데 휴대폰 포렌식을 통해서만 알 수 있는 내용이 오늘 보도가 된 것입니다. 이에 해당 통화 당사자로 지목된 이재명 후보의 김용 선대위 부본부장이 검찰의 수사기록 유출이 의심이 된다면서 엄중한 책임을 묻겠다라고 강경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 부본부장은 유동규와 통화 관련된 입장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지난 구월 화천대유 게이트가 전국적인 이슈로 떠오르고 유동규 본부장의 의혹이 제기됐을 당시 사실 확인을 위해 당사자와 통화한 일은 지극히 정상적인 것이다. 수사기관만이 알 수 있는 자료를 부재중 전화까지 포함해서 통화 횟수 부풀리기로 유출한 경위를 수사당국은 명백히 밝히길 바란다. 아울러 수사기록 유출이 사실일 경우 검찰의 선거 개입 의도가 명백하므로 엄중하게 그 책임을 묻겠다라고 강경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용 부본부장이 이렇게 입장을 낸 것은 앞서 한국일보가 단독으로 유동규 압수수색 직전 이재명 측근 김용, 정진상과 십사 회 통화 기록이라는 제목으로 유동규 휴대폰 포렌식에서 십여 차례 통화를 시도한 흔적을 찾아냈다라고 보도를 한 것에 따른 그런 입장입니다. 그림이 그려지죠? 포렌식을 통해 수사 관계자들만 알 수 있는 내용을 언론사에서 보도를 했다라는 것은 당연히 수사 기밀이 유출되었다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또다시 검찰이 이를 통해 이재명 후보의 관계자라는 것을 빙자해 선거에 개입하려는 것으로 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검찰당이 이래서 무섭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단독은 늘 새벽 시간에 기사화가 된다라는 것이죠. 참 희한하죠. 다들 아시는 것처럼 정진상 실장과 김용 부본부장은 이재명 후보와 성남시장 시절부터 인연을 맺은 측근으로 분류되고 있기 때문에 또 한 번 수사 상황을 흘리면서 언플질을 통해 이재명 후보를 흔들어 보겠다라는 그런 것입니다. 어쩌면 이들의 레파토리는 세월이 흘러도 전혀 변한 거 없이 똑같을까요? 이제는 국민들이 너무 잘 알아서 속지를 않습니다. 윤석열이 곤경에 처하니 뭐라도 움직여야 했겠지요. 열린민주당 황희석 위원이 페이스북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안에서 돕겠다던 검사들, 윤석열 씨 선대위에 참여한 위원장들, 본부장들 줄줄이 사퇴하는데 안에서 돕겠다며 검찰에 남아 사사건건 윤석열 씨와 그 처가 식구들 범죄 혐의를 덮는데 힘을 쓰는 검찰 내 정치검사들 이제 사퇴할 때 되지 않았냐? 지금이라도 빨리 나가 위기에 빠진 주군을 옆에서 모시는 게 도리라고 보는데 갑자기 자기 밥그릇을 내놓기 불안한가? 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나가서 돕기보다는 일단 안전한 곳에서 움직이지 않는 척하면서 돕는 게 현실적일 거라고 판단하고 있을 겁니다. 아니면 날씨가 추워서 못 나갈 수도 있겠습니다. 박범계 장관과 김오수 총장이 요즘에 전혀 보이질 않는데요. 박범계 장관은 추미애 전 장관이 윤석열과 관련된 사건들에 대해서 당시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내린 수사지휘권 배제 명령에 대해서 이제 김오수 총장에게 복귀를 지휘해야 합니다. 당시에는 윤석열과 직접 연관성이 있는 사건들이었기 때문에 배제를 시켰지만 김오수는 연관성이 없기 때문에 속히 복귀를 시켜서 현재 윤석열 본부장과 관련된 모든 사건들을 지휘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물론 김오수 총장이 소신을 가지고 지휘를 할 만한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는 예단할 수 없지만 일단은 그렇게 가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수사정보 유출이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검찰 잡는 데는 추미애 장관님 같은 강단 있는 분이 필요한데 참 아쉬움이 많이 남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추미애 전 장관은 작금의 윤석열과 국임당 상황에 대해서 시 한 편을 직접 지으셨는데 어쩜 이렇게 기가 막히게 시를 잘 지으시는지 감동입니다. 제목 시절 한탄가. 권력은 높고 부럽기만 하여라. 연기만 해도 다 잡은 권력이건만 국민을 거의 다 속여왔건만 잡힐 듯이 잡힐 듯이 잡히지 않구나. 지난 넉 달간 그리 짧지 않은 세월인데 국민의힘 간판이라도 보고 다녔다면 국가가 없으면 국민이 있겠냐고. 국민의 힘으로 겁박하는 실수는 하지 말았어야 했어. 표창장 한 장을 공정을 해친 국사범 마냥 그때 사냥놀이를 적당히만 했었더라도 온 가족과 사돈의 팔촌까지 탈탈 털지만 않았었더라도 장모님의 통장 잔고증명서 위조 사기를 대검이 변호 문건까지 맹글어 잘도 넘겼었는데 아내의 재직증명서 위조도 석박사 논문 표절도 합격력 위조도 누가 뭐라든 부분은 몰라도 전체는 허위가 아니라고 가짜게 말해도 내 사랑 조중동은 형님 칭송과 윤비호 청가를 불러줄 텐데 아 변덕스런 인심이여 내 말은 인정이여 갑자기 왜 이다지도 야박한가. 부당한 정치 공작이 억누르네 억누르네. 윤석열의 속내를 너무나도 기가 막히게 표현한 그런 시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